하루하루 매일 너를 보며 살아왔어. 하지만 점점 자라면서 다른 아이에 비해 달라지고 있다는 걸 느끼기 시작했지. 조금만 자극해도 과민 반응하고 한자리에 가만히 앉아있지 못하고 여기저기 뛰어다니고. 하지만 나는 아니라며 부인했어. 나는 너가 어려서 그런가 하고 애써 외면하며 지냈어. 하지만 점점 산만해지는 그런 너를 보며 내가 정말 계속해서 기다리는 게 맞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엄마는 너가 태어나면 뭐든지 잘할 수 있는 엄마가 될 줄 알았는데 너를 볼 때마다 서툴고 부족한 모습만 보여주고 엄마가 처음이라 미안해. 국내 에이디에이치디 잠재 환자 수 소아는 약 삼십육만 명, 청소년은 약 이십만 명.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아이에게 좀 더 나은 생활을 줄 수 있도록 인더텍이 함께 하겠습니다.